안녕하세요, 최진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데칼린 중에서 cis decaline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우리가 cis decaline은 butane Gauche가 세 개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죠. 이걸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왼쪽에 그려진 이 구조가 cis decaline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접변이고 여기 육각형, 여기도 육각형이고 여기 에이치에이치가 down down으로 표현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구조를 평면으로 표현을 하면 평면으로 표현하면 여기 육각형 고리가 접변을 이루고 있고 접합 이고리 구조고, 파란색으로 표시된 쪽이 접변에 있는 요 down H, 여기 down H 이렇게 표현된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보세요. 여러분, 왼쪽 육각형 기준으로 지금 여기 있는 이 육각형 기준으로 이 육각형 기준으로 여기 있는 이 씨씨 결합은 이 씨씨 결합은 이 왼쪽 고리의 축방향 어, 씨씨 결합이 됩니다. 이때 여기가 H, 여기가 H, 여기가 만약에 씨씨 결합이 아니라 H가 되면 이 왼쪽에 이 축방향의 에이치에이치에이치, 그러니까 축방향 methyl cyclohexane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있는 이 H가 여기 있는 이 H가 그죠? 여기 있는 이 H 또는 여기 있는 이 H와 이렇게 이렇게 일, 삼, 이축 상호작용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기가 일 번이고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죠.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했던 것은 이 왼쪽 고리를 기준으로 여기는 이 씨씨 결합이 축방향 본드이기 때문에 축방향의 치환기가 있을 때 일, 삼, 이축 상호작용이 생긴다는 걸 여러분에게 설명한 겁니다. 그죠? 그렇다면 지금 이 오른쪽 고리를 기준으로 얘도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가 나란한 본드고요. 이렇게 이렇게가 나란한 본드고 이렇게 이렇게가 나란한 본드예요. 의자 형태예요. 그죠? 그럼 이 육각형 고리에 이 육각형 고리의 축방향이 어디냐? 여기에요. 자, 그러면 다시 제가 한번 표현해 볼게요. 지금 왼쪽 고리를 기준으로 축방향 본드는 제가 녹색으로 표현하면 이 본드예요. 이 본드. 그래서 오른쪽 고리의 축방향 본드를 육각형으로 표현하면 오른쪽 고리를 기준으로 축방향이 바로 이 본드가 되는 겁니다. 축이에요. 이 노란색 본드가. 그러면 여러분 보시면 여기 축방향이 여기 H, 여기 H, 여기 H가 H, H, H가 있으면 methyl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일 번이 될 테고요. 여기 이 번, 여기 삼 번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 축방향, 여기 축방향이 때문에 부딪히죠. 근데 이미 얘는 왼쪽 고리를 기준으로 이미 계산한 입체물이기 때문에 계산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다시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 하면 여기 또 수소가 있죠. 맞죠? 여기는 이 수소가 누구랑 부딪히게 될 거다? 이렇게 부딪히게 될 거다. 그래서 지금 butane Gauche라고 하는 일삼이축 상호작용이, 그죠? 몇 개 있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 하나, 둘, 세 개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얘기했던 게 여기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butane Gauche예요. 그죠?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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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삼 번 탄소 뉴먼 투영하면 이렇게 이렇게 육십 도가 되기 때문에 두 수소 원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죠. 맞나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겠네. 그죠? 여기 이 번, 삼 번 하면 이 본드랑 이 본드랑 육십 도죠. 왜냐하면 잘 생각해 보시면 얘랑 얘랑 육십 도라고 했잖아요. 그럼 당연히 우리는 이 본드랑 여기 이 본드랑 나란한 걸 우리는 잘 이해하고 있으니, 그죠? 나란한 걸 잘 이해하고 있으니 이 나란하니까 얘랑 얘랑 육십 도면 얘랑 얘랑 나란하니 당연히 얘랑 얘랑도 육십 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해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철저하게 세 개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 왼쪽 고리를 기준으로 축방향 본드, 오른쪽 고리를 기준으로 축방향 본드를 여러분 잘 생각해 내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cis decaline의 구조를 여러분 잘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제가 여기에서 그래도 조금 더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 cis 데칼린 제가 돌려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자, 요렇게가 되겠죠. 요렇게 이렇게 이 모양이 돼요. 그럼 이 모양이 지금 무슨 투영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뉴먼 투영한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뉴먼 투영. 여기가 다운 수소 다운 수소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 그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자, 요렇게까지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왼쪽이 완벽하게 의자 형태로 보이죠? 예. 자, 그러면 다시 이렇게 돌려보죠. 됐어요. 지금 부딪히는 수소들을 잘 여러분 확인할 수 있으시겠어요? 여기서 지금 딱 봐도 이게 지금 일삼이축 상호작용 이렇게 이렇게 맞죠? 이렇게 이렇게 또 일삼이축 상호작용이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일삼이축 상호작용. 그죠? 여기는 요 수소들, 요 수소들, 요 수소, 요 수소 한번 잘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되셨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데칼린의 구조를 잘 한번 보면 이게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의자로 표현된 거죠. 이렇게. 조금 도움이 되세요, 여러분? 이해하는데? 엄청 쉽진 않아요, 여러분. 데칼린 구조 이해하는 거. 요렇게까지도 표현됩니다. 지금 나란한 탄소 탄소 결합들을 안 보이게끔 딱 표현하면 이렇게까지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이해하기는 되게 쉽지 않은 거고, 이 데칼린에서 문제를 풀 수 위한 최소한의 기본적인 어, 어, 개념들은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됐나요? 네. 자, 이렇게.
됐죠? 예, 그러면 실제로 이 오르, 여기서 이 오른쪽 고리, 이쪽 고리가 육각형의 뉴몬트형처럼 보이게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 그죠? 뉴몬트형 이렇게 하면 뉴몬트형이죠. 여기가 down down이 되니까 어, cis decaline이 맞는 거고, 이렇게 계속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뭐 많이 보는 구조가 이런 식의 구조니까 데칼린 여기 down down으로 표현해서, 여기를 down H down H로 표현해서, 그죠? 제가 그린 요 그림으로 많이 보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식으로 데칼린의 구조를 좀 잘 이해해 주, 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제가 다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잘 보세요, 여러분. 이게 의자예요. 일단 이 육각형의 의자 하나가 잘 이해가 안 되면, 여긴 이 육각형 의자 하나가 잘 이해 안 되면 데칼린이 쉽지 않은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축적도, 각 탄소의 축적도를 정확하게 여러분 이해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육각형 고리 하나를 여러분 잘 이해해 주시는데 노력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이 육각형의 의자 형태를 잘 이해하고 우리가 trans decaline과 cis decaline을 이해해 주면 되는데, 이 cis decaline이 조금 더 복잡하니까 이 cis decaline에서 일삼이축 상호작용, 그죠? 여러분 다시 한번 잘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다시 이제 노파심에 여러분 한 번 더 한번 해보면 여기 이렇게 의자, 아 진짜 되게 멋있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요. 이렇게. 그럼 딱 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아, 이 왼쪽 고리 기준으로 여기가 이 씨씨 결합이 축이구나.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 부딪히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럼 이 오른쪽 고리도 딱 봐도 이 의자잖아요. 그죠? 예, 여기서 얘가 축이에요. 얘가 축. 이 육각형 고리에 여기는 적도고요. 이게 축이죠. 축 방향으로 이렇게 씨에이치 쓰리가 있다 생각하시면 여기가 일 번이죠. 일 번, 이 번, 여기 삼 번 축방향 수소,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 축방향 수소. 됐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일삼이축 상호를 잘 이해하셔야 되고, 이 왼쪽 고리의 가상의 축은 이 방향이니까 이 방향과 나란한 수소가 축방향 수소, 이 오른쪽 고리의 축방향은 바로 가상의 축은 여기 있으니까 이 좌우로 존재하는 이 H들이 축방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한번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여러분 스스로 그려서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연습을 꾸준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